와, 우, 이 조합 미쳤다. 주말만 되면 뭐 할지 어디 갈지 고민하신다고요? 그래서 말이에요. 여유롭게 농장 체험도 하고 언제 먹어도 기름지게 맛있는 삼겹살 먹방도 할 수 있는 곳에 다녀왔습니다. 여기는 경치 좋고 물 좋고 공기 좋은 곳에 위치한 싱싱미나리입니다. 싱싱미나리는 이름 그대로 미나리 농장을 직접 운영하시는데요. 봄철 음식하면 미나리를 빼놓을 수 없잖아요. 혈액의 산성화를 막아주고 단백질, 철분,
칼슘 무기질과
몸에 좋고 맛도 좋은 미나리 먹으러 가실게요. 아차차, 그 전에 할 일이 있어요. 원래 일하고 먹는 밥이 꿀맛이잖아요. 싱싱미나리에서는 농장 체험도 할 수 있대요. 친환경 무농약으로 재배해서 그런지 눈으로만 봐도 싱싱해 보이는데요. 이렇게 미나리도 직접 채취할 수 있고 삼겹살도 먹을 수 있는 이곳. 크, 역시 사장님. 여기 사장님 완전 먹잘알. 메뉴판은 따로 없고 한근, 반근 주문 가능합니다. 삼겹살과 미나리, 미나리와 삼겹살. 때깔 좋고 두께 좋고 고기 품질도 좋은 것 같아요. 기본 반찬들은 아주 심플해요. 김치, 쌈장, 미나리 초무침이 전부인데 미나리부터 쌈장까지 모두 사장님께서 직접 만드신 것들입니다. 경건한 마음으로 삼겹살부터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고기가 절정으로 익어가는 순간 미나리를 올려주면 됩니다. 미나리를 한 움큼 집어 댕강댕강 썰어서 올리고 잘 익은 고기를 미나리 위에 얹어줍니다. 그러면 고기가 타지도 않고 미나리에 고기 기름이 적당히 스며들어 더 맛있게 먹을 수 있다고 해요. 미나리와 삼겹살의 조합, 말해 뭐해요. 미나리에 숨이 살짝 죽었을 때 잘 익은 고기랑 집어서 먹어보았습니다. 삼겹살도 삼겹살인데 입에 가득 퍼지는 미나리 향이 진짜 좋았어요. 아삭아삭하면서 야들야들 부드럽고 또 씹으면 씹을수록 상쾌하면서도 달짝지근한 게 와, 이럴 수가 있나요? 삼겹살 먹으러 왔다가 봄 미나리 매력에 푹 빠지고 말았어요.
와, 아, 그리고 이 쌈장 정말 환상 그 자체. 약간 청국장 맛도 느껴지는 게 이런 맛은 또 처음이었어요. 진짜 맛있어요. 사장님이 손수 정성으로 만들어주신 미나리 초무침이랑도 같이 먹어볼게요. 와, 새콤달콤한 게 생미나리랑은 또 다른 매력으로 입맛을 제대로 돋궈줍니다. 굽지 않은 미나리로 쌈을 싸먹어보기도 했는데 향긋한 미나리와 기름진 삼겹살 궁합은 진짜 국룰입니다. 맛에 홀려 삼겹살 다 어디 갔죠? 와, 삼겹살 한 근이 이렇게 적었던가요? 이 아쉬움을 달랠 수 있는 별미가 있습니다. 바로바로 미나리 볶음밥! 후식 메뉴에 볶음밥 먹겠냐고 물어보시는 사장님. Why not? Of course! 남은 고기와 미나리를 잘게 잘라주고 볶음밥 투척! 삼겹살 먹고 볶음밥까지. 이게 또 얼마나 맛있게요? 미나리의 향긋함과 아삭아삭 식감이 볶음밥에 아주 잘 어울렸어요. 삼겹살부터 볶음밥까지 아주 끝내주게 맛있는 식사를 했습니다. 싱싱미나리의 좋은 점은 가족들과 체험도 하고 밥도 먹고 또 체험을 하지 않아도 삼겹살을 드실 수 있어서 친구들과 삼겹살에 소주 한 잔도 강추드립니다. 아, 그리고 꼭 미리 예약을 하고 오셔야 한다는 사실 잊지 마세요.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가보고 싶은 곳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 그럼 안녕!